이런 미친 요 줘봐. 내가 저런, 야, 내가 저런 채팅을 내가, 에? 미친놈 아니냐고요.
저런 미친
채팅을 내가, 예? 어? 채팅 치는 꼬라지 보라고 진짜.
어? 야, 니들이
저걸 받는다고 생각을 해봐. 맞냐? 세상이? 어? 이런 거 보면 여러분이 되게 맡긴다고. 아, 당연히 내가 개인데죠. 저런 채팅이 뭐 어쩌다 한번 와요? 아니, 늘, 늘 있다니까, 늘? 웃긴 건 뭔지 알아? 직장 동료라고 해야 돼? 직장 동료한테도 저런 채팅이 날라와요. 매니저란 놈이 저런 채팅 진짜로 했다고. <laughs>